안녕하세요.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GT 진검 볼륨 16을 준비했어요. 와.
아!
저번에는 옛날에는 16을 열어봤는데 슬래시 조커랑 가이스트 파브닐이나 가이스트 파브닐은 제가 그냥 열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안 했지만 일단 제가 갖고 있는 레어부터 설명해 줄게요. 크롱, 너 왜 콧물 나?
아, 감기 걸렸어.
그럼 이제 레어를 소개해 줄게요. 17의 레어 택트 롱기누스 쌍입니다. 15의 레어 코스모 발키리얼, 아니 1000이지 1000. 17의 두 번째 레어 아쿠아 레비아단.
우와.
12의 첫 번째 레어 데드 하데스. 14의 첫 번째 레어 클로 타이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와. 야, 아, 이거 원래 이거 되게 힘들게 샀잖아. 원래 16 샀는데 12 배달하다 와서. <laughs>
오늘은 가위 go go! 가위를 주세요.
네, 가위. 짜잔.
여러분들은 어른들은 칼을 사용할 건데 제가 어린이 그리고 저는 가위를 사용합니다. 가위는 조심 있게 사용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부터 열어볼게요.
뭐 나왔으면 좋겠어?
당연히 플레어 드래곤이지.
야, 레어가 쉽냐? 우리 맨날 레어 살려고 했을 때 한 10개 사도 나올까 말까인데. 어,
나왔습니다. 스티커를 와야지 알 수 있죠. 근데 하지만 이건 스티커는 보지 않겠습니다. 근데
뭐야?
나오지 않습니다. 일단 모르겠고, 베이코드 카드랑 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이 베이블레이드 어리케인 설명서, 다음은 스티커를 보면 너무 아쉬우니까 안 되고, 여기는
설명서.
코스모 드래곤 설명해주는 설명서, 그리고 여기 보면 우리들이 가장 좋아하는 플레어 드래곤, 나이프 위저드, 플레어 아수라, 슬래시 조커, 크래시 라가나노클, 해저드 캐레베우스, 가이스 파밀, 리바이스 피닉스가 있고요.
오, 우와, 리바이브 피니스도 있어? 그것도 좋잖아.
그건 골드 버전.
응. 보여줘. 스티커 보여줘.
스티커는 공개하면 안 됩니다.
야, 뭐야.
그러면 생일 공개하게 되니까 드라이버를 열어보겠습니다. 잠깐만.
드라이버 보면 나오지. 뭔데?
이건 드라이버 보지 않고 스티커를 보겠습니다.
아유.
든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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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오! 뭐야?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 좋은 거지? 어, 뭐야? 아! 뭔데?
모르겠습니다.
아, 뭘 몰라. 색깔 보면 알지.
그래도 너무 재미없으니까 안 알려주고 싶어요. 공개하겠습니다, 드디어.
아이, 알지, 이젠. 짜잔.
아니, 플레어 드래곤은 한번 흔들어 볼게요. 아니, 나이프 위저드인가 플레어... 어? 볼소리가 나요!
어?
플레어 드래곤은 아니면 나이프 위저드, 플레어 아수라가 나올 수 있겠네요.
대박.
플레어 아수라도 메탈볼이 있죠? 플레어 아수라에게는 플레어가 메탈볼들이 있고, 나이프 위저드 메탈볼이 있어요. 어라운드가 메탈볼이 있거든요. 그래서
뜯어봐.
아, 잘해.
무슨 색깔?
너무 평범해.
아, 보여줘.
평범해요. 너무 평범해서 레어 같진 않아요. 이제 디스크 얼마나 좋은 것이면, 근데 디스크 체력이 엄청
어? 센 거 같은데?
두꺼워요.
그러니까.
그럼 나이프 위저드 아니면 플레어 드래곤인데? 디스크는 어라운드.
어! 오, 와, 좋은 거 나왔다.
근데 저도 이건 몰라요. 부모님도 모르죠?
알아, 이거 빨간색 그거잖아. 좋은 거네.
설마. 이따 얼마나 좋은 게 나올 것인가. 일단 레이어 장치가 엄청 커.
좋은 거네.
일단 플레어 아수라 아니면 플레어 드래곤이에요. <gasps> 제발.
하나, 둘, 셋.
뭐지? 오, 플레어 드래곤!
우와! 와, 좋겠다.
여러분들 정리 깨끗이 해야 돼요. 자, 오, 신이 납니다.
우와, 되게 멋있다. 색깔 되게 화려한데?
일단 이 플레어
그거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없는 거지?
있죠? 있어요.
그거 볼 처음 보는 거 같은데?
드라이버. 제가 그 예전에 그 녀석이랑 비교해볼게요.
아, 저기서 소리가 나는구나. 그 볼에서 소리가 나는 건가?
이 플레어 같지만 제가 만든
아, 그거, 아, 있긴 있구나. 아, 볼 소리가 나는 게 또 있구나. 아,
소리가 같아요. 색깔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닦아요.
그렇네.
그럼 일단 다시 들어가고, 일단 이건 에이스 드래곤의 진검질.
우와.
이 웨이트는 위저드 파브릭의 웨이트. 이건 새로 나왔는데 엄청 크네요. 택트롱기누스 비교. 확실히 GT에선 플레어가 가장 크네요. 아쿠아보단 크고, 데드하데스보다 크고, 코스모 발키리보다 크고, 택트롱기누스보다 크고, 클로타이거보다 더 커요. 오, 가장 큰 베이스가 출시됐네요. 근데 슈퍼킹 시리즈에서도 그럴지 빨리 슈퍼킹 시리즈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플레어 드래곤의 스티커 정리는 이렇게 해주고 비닐은 순서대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밖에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그건 이해해주세요. 아이고, 다 정리하고 끊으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꾹꾹 누르기 전에 오늘은 엄청나게 좋은 운이 왔네요. 플레어 드래곤, 어라운드, 플레릿, 섬이 나왔게 됐네요. 오, 근데 대박이지 않나요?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바이, 피스.